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네, 김창현입니다.
네, 그랜저 하부 점검하러 왔습니다. 총 6대 지원하셨고요.
네. 와.
16분 지원하셨는데, 네,
이야.
이야.
토요일을 저희가 여기 이용할 때 너무 복잡해서 평일로 했더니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너무 아쉽다.
아,
평일날 하는 일정이라 참여 못하지만 주말에는 언제든지 하시겠다. 네, 이렇게 적극적인 의사를 표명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 뭐부터 보나요?
1년 3개월.
네, 차 주행은 36,000km.
어.
네, 잠깐 차주분 오실까요?
네, 차주분님.
같이 오시죠?
네, 같이 오셔.
괜찮으시, 아니십니까?
괜찮으세요?
예.
<laughs> 여기, 아까 거기 쓰실겠습니까?
아, 이거 미인이 같이 오셔가지고 시청률 좀 올리려고 그랬더니
그럼 거기 쓰. 그러니까 우리 한번 나와주세요.
그러게.
참.
<laughs> 와주세요.
예.
그거 막 오시죠?
아, 네.
이렇게 두 번 불러야 와주시네.
역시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어.
<laughs> 그럼 여자는 몇 번은 불러야.
세 번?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이 같이 오셨고요.
네.
예. 그 결혼하실, 예, 계획 있으시고.
아, 네.
네.
축하합니다. <laughs> 네.
야, 식장 걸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서나 하세요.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예, 그랜저 선택하신 이유가?
그랜저 특히나 하이브리드를 좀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저희 부모님이 이제 공장을 운영하시다 보니까 이제 트럭을 타고 다닐 일이 많았었어요.
네. 네. 예. 네. 아.
그래서 제가 꼭 나중에 조금 이렇게 돈을 벌게 된다면 조용하고 편한 승용차를 좀 같이 이제 부모님하고 이제 그
음,
아.
결혼할 여자친구도 포함해서 다 이제 편하게 조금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
네.
그랜저 중에 특히 하이브리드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음. 아, 그러셨군요.
음.
정숙성 때문에.
네.
네네.
구입하시고 나서 만족하십니까?
네, 구입하고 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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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합니다.
네.
네, 정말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예. 네.
혹시 현대에서 나오신 분 아니죠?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 참고로 카페를 운영을 하시고
<laughs> 네네.
아, 네.
계신답니다. 네, 그래서 예, 현대 카페.
사내 카페.
<laughs> 예, 사내 카페.
사내 카페요?
예. 남자친구분이 차를 좋아하시는데 여성의 입장에서 아, 그래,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까지는 괜찮아.
네.
수입차로 가면 좀 걱정인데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아, 근데 워낙에 차 얘기를 많이 하는데 수입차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어요.
네. 네.
참 다행 중에 다행인 게, 네.
아, 아, 그나마 다행인 게, 네.
네. 그래서 뭐 국산 차에도 뭐 크기도 괜찮고 이제 좋은 차 많다. 그리고 이제 조금 외제차로 넘어가게 되면 수리비 같은 게 또 많이 부담이 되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워낙 정비 같은 것도 좀 꼼꼼히 하는 스타일이라서 아, 그런 건
자가 정비를 하시나 보죠?
아니요, 그 때
아니에요.
아, 때에 맞춰서?
맞춰서 예, 예, 예.
네.
메인터넌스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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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메인터넌스를, 네.
잘 체크하시는군요.
그래서 그런 걱정은 솔직히 없어요.
네.
아, 네.
네.
근데 말씀하시는 게 남자친구분께서 차 얘기를 많이 하시나 봐요. 네.
이미 되게 포기한 느낌으로 맞죠, 맞죠.
예. 아니, 그것도 그렇고 굉장히 유창하셔요.
네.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선 너무 조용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남자친구가 이 차 타기 전에 전차를 탔을
어.
네.
때랑 그 차를 지금도 가끔은 타거든요.
네.
근데 우선은 같이 있지 않아도 전화를 할 때부터 이미 아, 차가 지금 그랜저를 타고 오는구나, 아니구나를 정말 알 수 있을
네. 아.
배경
정도로.
대단하신데?
잡음이
예.
네, 네, 네.
핸드폰으로 넘어온다는 이야기네요. 네.
그럴 정도로
아, 그 전 차는 뭘?
SM3를 네네네.
SM3. 아, 네.
그거는 조금 이제 그냥 길을 달리고 있다라는 걸 정확하게 알려주는 차.
네. 아, 이상하게 우린 SM하고 좀. <laughs> 네.
외부 차단음이 되게 너무 잘 돼 있어서 그냥 운전을 할 때도 둘이 얘기할 때가 너무 좋아요.
아, 그러시군요. 어쨌든 뭐 두 분 이렇게 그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또 하이브리드, 참고로 국산차도 이제 근 1억 가까이 가는 차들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잘 보셔야 돼요.
아, 네.
예. 이거 국산차 이거 얼마 안 하는 거야. 예, 카탈로그 꼭 확인하시고요. 네. 하부 보고 예, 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영상이 화사해졌어.
아, 네.
예.
아, 이거 최초 여성 출연.
그래.
아우, 기쁘네요, 아주. <laughs> 뭐야, 지금 말을, 왜 말을 끝까지 하시다 마시죠?
자, 네? 아니에요. 우리도 항상 여성이 있긴 있는데, 예.
어? 말을 왜 삼키시는 거죠, 지금?
아니요, 뭐 여기 브레이크가 허브를 보겠습니다.
왜죠, 왜죠?
예, 허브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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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싼타페 TM보다는 녹이 좀 많이 보이네요.
네.
표면이 좀 들고 일어났어요.
네.
예, 보니까 재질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녹이 여기 많이 껴있네요. 녹 묻은 표면에.
깊이 침투했다기보다 표면에 쩔어붙은 거죠.
네, 네.
네.
근데 뭐 이렇게 흘러서 붙은 건 아니고 녹이 발생을 한 거예요.
네.
이게 이제 깊이 발생을 한 건 아니고, 예, 표면만.
네. 속 깊이까지 침투한 건 아닌데.
네, 기본적으로 허브가 예, 뭐 나쁜 재질은 아닌 것 같은데 싼타페 TM보다는 좀 많이 생겼습니다.
네. 네.
뭐 연식이 1년 더 됐으니까 싼타페 TM도 1년 지나면 이렇게 아마 될 수도 있겠죠.
네. 얘가 작년 9월 달이고 우리 싼타페 TM 본 게 제일 일찍 출시된 게 2월 달.
네. 네. 2월. 네.
그러니까 5개월 차이인데 이만큼 차이면은 약간 기본적으로 약간 차이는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5개월 차이죠. 네. 약간 물성의 차이가 있어 보이죠? 예.
네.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36,000km를 탄 차인데, 예, 운전을 되게 천천히, 얌전히 하시는 편이네요.
로터가 깨끗해요. 하이브리드, 예, 더군다나 하이브리드니까 얘가 이제 회생제동을 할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거의 안 쓰시는 거죠, 지금.
예, 되게 그 성격이 차분하신 분이시네요.
네. 네. 네.
요 하우스 쪽도 보면은 뭐 크게 이상은 안 보이고요.
네.
예. 알루미늄 lower arm으로 잡혀 있는 부분은 이 가솔린하고 이제,
3만 킬로인데 패드 남은 두께를 보시면 패드 남은 두께가 거의 새 거예요, 지금.
네. 아, 그러네요.
네.
지금 로터를 보면 저렇게 한 번도 교환을 안 하셨겠어요?
네, 네, 네.
타이어도 순정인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차 상태가 정숙하고
네.
네.
상당히 좀 잘 관리되어 있는 어떤 그 느낌이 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구성 보면 그렇습니다.
네.
이 안쪽에 허브도 기본적으로 코팅이 돼 있네요.
이쪽으로. 네.
드라이브 샤프트가 물리는 허브도 코팅이 돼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하얀 거는 먼지가 묻은 거지 녹이 선 건 아니거든요, 지금.
네. 네.
네.
그 다음에 lower arm하고, 예, 그 맥퍼슨 스트럿 잡아주는 이 knuckle도 알루미늄 합금 돼 있는데 여기에도 뭐 특별히 소재 이상이 있는 부분 안 보이고요.
네. 네.
이 각 볼트들도 보면 녹난 데가 없네요.
그러게.
네.
그러네요.
여기 지금 녹이 없어.
네. 알루미늄 합금 쪽, 이 변속기 쪽이나 이런 표면에 군데군데 약간씩 백화 현상이 보이긴 해요.
네.
심한 정도는 아닌데, 예, 이런 재질상의 약간 그 표면이 살짝 들고 일어난 부분이 보이긴 하네요.
네.
자, 그 다음에 머플러 보겠습니다. 머플러, 저 촉매에서 빠지는 요 부분 보니까, 네, 요쪽 매니폴드 쪽에서 빠지는 요 라인, 이게 색깔이 이런가?
자, 이쪽 보세요. 네.
표면에 녹이 난 건가? 아, 녹이네요.
이건 촉매 쪽이거든요.
네, 네. 촉매에서 빠지는 요 파이프가 요거는 녹이 많이 슬어 있고, 그 밑으로 들어가는 파이프는 또 괜찮아요.
자, 이게 뭐냐면 얘는 요 지금 재질이 달라 보이잖아요.
네. 네, 달라요.
요 앞쪽은 촉매랑 붙은 하우징이에요.
네.
그 다음에 뒤쪽은 그냥 파이프예요.
머플러. 네, 파이프, 머플러 파이프죠.
네, 그러니까 재질은 일단 기본적으로 달라요.
예. 그러니까 위쪽에는 여기가 이제 약간 좀 녹에 취약한 재질이고, 요 부분이 그 밑으로는 이제 머플러 열 처리가 되어 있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와 보시면, 요런데 살짝 살짝 비치는 거 외에는 뭐 여기까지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근데 지금 좀 취약한 데가 보통은 이게 너트가 있고 속에 볼트가 껴져 있고 너트로 재는 거잖아요.
여기까지는. 네. 네.
이 너트의 나사가 녹이 나기 시작하면 이제 얘하고 쩔어 붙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얘는 지금 이 볼트의 나사는 깨끗해요, 지금.
쩔어붙죠.
너트의 표면이 약간 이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밑에 이게 받치고 있는 요 브라켓 쪽에서 조금 약간 발생하는 정도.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표면이 살짝 들고 일어난 정도로 돼 있다가 이 중통에 가니까 이제 녹이 좀 생기기, 살짝 표면에 생기기 시작하는데 뭐 심하진 않습니다.
네. 중통은 깨끗하네요. 네, 표면에.
예, 그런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뭐 요런데 살짝 살짝 비치는 정도인데 요거는 심한 거 아니고 여기 깨끗하고 여기서부터 예,
여기는 깨끗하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 마지막 파이프에서
쭉 가시다 보면 점점 점점 튀어나오기 시작을 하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심해지고 이쪽은 굉장히 심하네요.
여기가 굉장히 심하고 이 엔드 바닥 쪽도 좀 심하게 일어났어요.
네, 네.
예, 요런 부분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뒤로 가면 갈수록 여기가 지금 용접을 한 부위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 앞쪽은 아무래도 온도가 높으니까 열에 좀 강한 재질을 썼고, 뒤쪽은 점점 점점 온도가 낮을 걸 생각해서 그 재질을 좀 많이 낮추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뒤에 가면 갈수록 녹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네.
36,000km를 탔다라고 하면 우리가 작년 2월에 시승했던 그 차에 비해서 아주 많이 진행된 건 아니다.
네. 네. 그렇죠.
<laughs> 아주 많이 진행된 건 아니다.
그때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특이한 상황을 보면 밑에는 녹이 많이 보이는데 여기 위쪽을 보시면 위쪽은 깨끗해요.
예, 이 정도 됐었는데, 네. 예. 그러니까 위쪽은 물이 잘 안 튀니까, 아래쪽으로 튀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 현상이 염화칼슘이나 이 눈길을 지나면서 이 묻은 자국이, 아, 이런 효과가 더 크구나.
예. 네. 그렇죠. 예.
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행 환경이 그만큼
그렇죠.
음, 음,
좀 지저분한 거예요.
1년 2개월이죠?
2개월, 1년 3개월.
네.
네.
1년 3개월. 1년 3개월 된 차인데, 36,000km를 탄 1년 3개월 된 차인데, 녹이 꽤 이 머플러 아래쪽으로 많이 발견이 됩니다.
네.
요거 한 4, 5년 지나면은 심해지겠는데요? 요 부분은. 자, 그 다음에,
근데 보통 이제 이런 데가 삭아서 떨어지든가, 만약에 바닥에 구멍이 나면은 이제 슈퍼카 소리가 나는 거죠, 이제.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근데 뭐 이중으로 돼 있어서 웬만하면 구멍 안 나는데, 심한 경우에는 안까지 뚫리기도 하죠. 예. 근데 요즘 차들 안까지 잘 안 뚫리잖아요.
M3도 더 뚫려요.
아, 뚫려요?
<laughs>
<laughs> 요즘 BMW 이상해요. 여기 안쪽에 걸려있는 브라켓 쪽 여기에도 녹이 많이 보이고요. 예, 요 차 처음인데, 예, 차주분 가슴 아프시겠네요.
네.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전반적인 그 볼트 쪽은, 예, 거의 녹이 없어요.
아, 여기 깨끗하네. 네.
그리고 이제 제일 취약한 부분이 이런 부싱 안쪽인데, 이런 부분에 녹이 좀 발생하고 있네요.
네.
이 부싱 안쪽에 금속 요 재질이 압력을 많이 받아요.
아, 네.
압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요쪽에 살짝 열변형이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싱 안쪽에 금속들이 녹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또 여기에 물기가 한번 들어가면 잘 안 빠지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안에가 이렇게 살짝, 예, 살짝 이렇게 보이고 있는 정도. 예, 뭐 그런 정도네요. 그 다음에 표면 보면 살짝 살짝 이렇게 그 군데군데 용접된 데 외에는 크게 녹은 발생하지 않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뭐 그랜저 multi-link 구조야 뭐 우리가 저번에 시승에서 살펴봤죠. 요즘 현대가 거동에 많이 신경 쓰고 있다는 게 뭐냐면 trailing arm 방식의 multi-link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런 게 스포츠카에서 많이 쓰던 방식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대중차에도 이런 방식을 많이 쓰고, 이런 편안한 차까지도 이제 이 trailing arm으로 잡아주는, 예, 그런 방식으로 multi-link를 구성을 하고 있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에 알루미늄 합금 arm을 하나를 썼어요.
네?
나머지는 이제 다 스틸로 썼고, 예.
네.
아무래도 가격이 좀 얘는
그러니까 멀티링크 중에는 기본형이다, 그거죠.
그렇죠. 예,
네.
예.
뭐, 예.
차마 말을 못 잇는.
마린 뭐, <laughs> 예, 그랜저인데.
가격 마린못.
예.
음.
소나타하고 아반떼하고
예.
음.
요거 하나 빼고는 비슷하잖아요. 그 다음에 그 stabilizer 보면은 이게 꼭 후륜구동 같아요.
그치.
예, 후륜구동.
그러니까 그게 너무, 너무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날창달창하게 부드러운 승차감을 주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물렁물렁하냐라고 소비자들 중에서 항의를 많이 하니까 앞에는 많이 조여놨어요.
강성을 약하게.
여기 보시면 stabilizer 되게 강하게 붙어있지. 이에 비해서 예, 강하게 붙어있죠.
어, 진짜?
너무 강한.
예, 그러니까 이게 전륜구동인데 전륜구동에 이렇게 해놓으면 예, 조향성이 안 좋아져요.
엄청 강하네.
그래서 살짝 부드럽게 해놓으면서 전후 강성을 맞추던가 아니면 스포츠로 가려면 뒤에도 강하게 해서 이쪽하고 롤 밸런스를 맞추던가 하면 좋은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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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그, 예, 뭐 멤버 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마감의 어떤 문제점들은 여전히 안 보여요. 알루미늄 합금이 이게 경량을 위해서 쓰는 소재거든요. 그런데 경량을 위해서 쓰다 보니까 이게 취급하기 되게 어렵다 그래요. 특성이 그 스틸을 강처럼 단순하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이제 이런 대중차에는 단순하면서 강하면서 얇게 가져가도 이렇게 강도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이런 소재를 쓰는데 여기 좀 거칠죠. 녹에도 좀 자유롭지가 않은데 표면 처리는 뭐 기본적으로 머플러하고 몇 군데 이렇게 브라켓이라든지 이런 거 허브 이런 거 빼고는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차체를 볼까요?
네.
실란트가 여기 안쪽은 전혀 안 돼 있는데, 예, 뭐 1년 조금 지난 차에서는 뭐 이상은
네, 없네요.
네.
없네요. 예, 먼지 좀 묻어 있는 정도고요. 네.
네, 안 보입니다.
네.
실런트가.
자, 그러면 이 차 1년 2개월 때 36,000km를 탄 차를 보니까
네.
이렇게 쇼크업소버 여기 보면 여기 그 챔버 끝부분에 이렇게 녹이 좀 생겨 있네요.
네.
예.
그거는 이제 마감 처리를 잘 못한 거예요.
서서히, 네, 그러니까 서서히 뭐 이렇게 해서 살짝살짝 보이는 부분 외에는, 그래서 우리가 초창기에 봤을 때 그 상태와 뭐 아주 크게 1년 2개월 지난 상태가 아주 극적으로 막 나빠지거나 그러진 않네요.
음.
예, 하여튼 예, 머플러 쪽에서 예, 조금 더 예, 그 우리가 시승했던 차보다 많이 발견됐다는 점. 예, 다음 차로 넘어가죠.
아, 이분은 아까 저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차 그 협찬 모집한다는 영상을 보고 뭐 바람 쐬러 가지 하면서 부산에서 오신 분이라고 이제.
네, 네, 예, 네. 부산에서 예.
<laughs>
저번에 싼타페도 부산에서 오신 분이 계셨는데
네.
그러니까요.
부산 사나이들이 열정이 아이 뭐 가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요.
뭐 이러면서. <laughs> 그랜저 선택하신 이유가?
일단은 그랜저라는 네임밸류가 제일
예.
음.
아, 네.
컸었고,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clears throat> 1년쯤 있다가 결혼을 할 생각인데 좀 대형차에 대한 로망도 있었고
음.
아, 음.
조용하면서 큰 거주 공간을 원하다 보니까 이 가격대에 그랜저만한 선택이 없어서 이걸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멘트를 준비하신 것 같은데.
아,
아까
<laughs>
그러게요?
기다리면서 살짝 준비했습니다.
아, 야. 그러면 선택하시고 나서 뭐 만족도는 어떠십니까?
<laughs> 네. 저는 거의 90% 만족합니다.
90%. 아,
예.
음,
그랜저의 네임 value가 잘 녹아져 있다. 상품성이 가격 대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충분하다.
네.
음,
아쉬운 점은 없으신가요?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겨울철에 이제 가속 방지턱을 넘을 때 좀 찌그덕찌그덕거리는 잡소리가 한 번씩 들리는 부분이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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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차급에 이런 소리가 날 수가 있나, 저도 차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예, 특히 겨울철에만 그런 증상이 보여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겨울철에만 들리나요? 네. 음.
음.
그 외에는 다른 문제는?
그 외에는 다 만족합니다.
예.
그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혹시 유리 창문 쪽인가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아니면 서스펜션 쪽인가요?
정확하게 어느 쪽인지는 모르겠는데 왼쪽, 오른쪽 거의 창문 쪽에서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 차는 어떤 차를?
K3를 탔었습니다.
K3?
네.
네. 아,
3 타시면 다 그랜저로 가시나 봐요?
왜냐면 이제 그 소형차 타시다 보면 큰 차에 대한 어떤
SM3에서 그랜저?
맞아요.
아쉬움이 좀 있으니까 연비 부분 관련해서는 좀 불만이 없으시진 않았나요?
한번 거쳐가야 될 관문.
네.
연비는 제가 거의 90% 이상의 고속도로를 타기 때문에
아,
음,
K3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서 연비면에서도 만족은 합니다.
음,
네.
아, 출력이나 이런 부분에서도요?
전에 차이가 K3인데 출력이 너무 <laughs> 고맙죠.
네. 네, 모델이 상대적이니까.
<laughs> 네.
2.4 선택하시면서 그 세타 엔진의 내구성 문제는 좀 걱정 안 되셨나요?
예. 걱정은 했는데 일단 현대자동차에서 그런 부분은 이번 모델을 개선해서 나왔다고 하니까 솔직히 소비자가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예. 네. 네.
예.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냥 믿을 수밖에 없었죠. 예.
노킹이라든지 뭐 이렇게 소음 딱딱딱딱딱 이런 소리라든지 이런 소리가 뭐 감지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까?
전에 타던 K3도 GDI라서 그런 직분사 방식이 이게 다다다닥 소리가 전 익숙해서 그런지 크게 문제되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아니, 차를 약간 무디게 타신대요.
음.
아,
네.
아, 네.
그냥.
그래요?
잘 모르시, 느낌을 잘.
<laughs>
맞아요.
네네.
너무 먼 곳에서 달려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이 뭐 자꾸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보니까 부산이 꼭 이웃 동네 같아요. 이렇게 막 하도 이렇게 오시니까.
그러니까요. 잠시 바람 쐬러 오신 <laughs> 그 말 듣고
예.
<laughs>
네.
깜짝 놀랐어요.
네, 저희가 구석구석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동일한 연식에 동일한 키로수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도 3만. 네, 3만.
네.
3만 킬로, 한 5천 킬로 덜 타신 거네요?
그렇죠. 한 5, 6천 킬로 덜 탄 차고요. 휠 허브 상태가 살짝 이게 좀 나아요. 살짝.
네.
예.
그러네요.
뭐 얘도 녹이 표면에 꼽혀 있는 정도는 되지만 이렇게 이쪽 단면에는 없고 쟤는 단면까지 이렇게 녹이 있었는데 얘는 거기까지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휠 잡아주는 볼트도 깨끗하고요.
깨끗하고, 거기는 깨끗하고.
네.
이분도 차를 참 얌전히 타시는 분입니다.
얌전하시면서 길을 잘 들이셨네요.
네네.
로터를. 네, 트랜스퍼 필름이 아주 균일하게 안착이 잘 됐네요.
응? 어허.
자, 이쪽 안쪽에 하우스 괜찮아 보이고요.
네.
네.
표면은 비슷하죠?
표면은 비슷하네요. 여기도 살짝 백화 일어나고 있고요.
네.
심한 건 아닌데 뭐 살짝 일어나는 정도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그 외에 뭐 드라이브 샤프트 허브 쪽 코팅 잘 돼 있고요. 여기 코팅 안 해가지고 너 빨갛게 다 있는 차들 많아요.
요새 많이 봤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많아요.
네.
BMW도 그런
그러니까.
어, 맞습니다.
차들 있고 또 미국 차는 거의 이렇게 돼 있고. 네, 현대가 요거는 잘했네요.
네.
이쪽 그 챔버 안쪽에 여기는 뭐 살짝 있어요.
어, 녹 없다. 아, 살짝 있네, 진짜.
네, 살짝 있습니다. 심하진 않은 정도고요. 그 다음에 머플러 보겠습니다. 머플러가 이쪽 촉매 쪽에서 여기 깨끗하네요.
가운데서. 야, 얘는 깨끗하네?
예, 그 촉매에서 나오는 이쪽 부분에 녹이 없어요.
아, 예, 아예 없는데?
아예 없는데. 머플러 이거 교환하신 거 아니죠?
예, 알겠습니다.
예. 하이브리드보다 얘가 더 나은데? 왜 그러지?
그러게.
하이브리드가 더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니, 근데 이분은 서울 사시고 이분은 부산 사시니까 좀 다를 수 있...
부산이 더 녹 환경이 안
부산에
아, 그런가요?
좋죠? 염분이 있으니까.
이게 눈길에서 주행 많이 안 해보셨나요?
예, 눈길은 안 해요.
아, 그런 면도 있겠네.
부산에 눈이 안 오잖아, 잘.
음.
그렇지, 그렇지.
1년.
그래서 깨끗한 게 아닐까?
그런가요? 여기 보면 촉매 쪽에서 내려오는 2차 촉매도 없어요, 녹이.
와, 그러네.
그러네. 5천 차이가 이렇게 나나?
예, 여기도 없고 중통에도 없어요.
어, 진짜야?
그러네, 그러네.
깨끗해요. 자, 그 다음에 이쪽 안쪽으로 엔드로 넘어가는데 여기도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어, 그러네요.
그러게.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에 엔드 쪽도 없어요.
어, 진짜?
진짜네.
여기만 표면에 살짝 지금 생기는 정도예요. 그 다음에 이 너트 쪽에 좀 생겨 있고요.
그건 너트 표면만 그런 거고, 요거는 솔직히 녹이 있다고 말하기도 좀 미안할 정도.
네. 네. 뭐 어차피 없으니까 그냥 있다고 우기죠 뭐.
예.
없다 그러면 좀 그러니까.
아, 그렇게?
예. 아니, 색이 다르잖아.
아, 그러네!
예. 예.
우리나라 염화칼슘이 뿌려져 있는 도로의 주행 환경이 얼마나 터프한가.
네, 맞습니다.
네.
저 하이브리드 차주분이 그 눈길 주행 많이 하셨나요? 예. 염화칼슘을 차에 이렇게 좀 맞고 나면 꼭 이렇게 좀 하부 쪽에 이렇게 염화칼슘을 털어내는, 예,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지금 부산이 이제 바닷가 바다에 근접한 곳인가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녹이 1년 2개월 만에 이렇게 발생하지 않는 그러한 물성을 쓰긴 했네요.
음,
그 눈 주행을 안 하니까 거의 녹이 안 생기네요. 네.
그러네.
아, 여기 그 멤버 쪽에도 뭐 특별하게 이렇게 크로스 멤버 쪽에도 녹는 데 없고요.
네. 네.
네.
네.
암 쪽도 괜찮네요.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예, 여기에는 여기 그 안쪽에 부싱 쪽에도 녹난 데가 별로 없어요. 뭐 살짝 비치긴 하는데 뭐 거의 녹났다고 보기는 어려운 정도.
그러니까 염화칼슘이 흩날리면서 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도 서울에서 주행할 때 여기 안에 묻으면서 표면에 이제 녹이 슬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얘는 염화칼슘이 아직 없으니까 요 속에까지는 괜찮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자, 여기 보시면 차체 안쪽으로 보실까요?
그런 거.
네, 안쪽으로 보시면 예, 실란트 없지만 뭐 먼지 묻어 있는 정도.
네. 네, 실런트 없고요. 자.
네, 크게 문제 없고요. 이 차는 그 싼타페랑 큰 차이 없는데요?
그러게요.
허브 쪽 조금 녹난 거 외에는. 네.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준대형 차란 말이죠.
네.
준대형 차이기 때문에 이 subframe, H프레임으로 간소화한 부분이나 그 다음에 이제 알루미늄을 소폭 적용한 부분, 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재질만 좋게 하면 다른 문제점들은 뭐 크게 보이진 않네요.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네.
그리고 주행이 3만 킬로가 넘었는데 3만 킬로미터에서 요 정도 상황이면은 양호한데요?
그렇죠.
벌써 두 번째 차가 이 정도면 안 되는데.
<laughs> 오늘도 그림 안 나오나요?
그러니까 이거 기획을 하다가 결국 현대차 좋다는 얘기밖에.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아, 오늘 차주분들 다 현대에서 오신 분들이라고.
아, 예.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또 우리가 비슷한 주행이나 좀 더 이제 연식이 된, 네, 그런 모델들을 통해서 상태를 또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또 이게 뽑기를 잘했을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왜 이렇게 안 믿어?
<laughs> 아니 뭐 하나 가지고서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는 없으니까 다양한 샘플을 봐야죠.
믿으라고 좀. 이 사람 정말.
네, 그럼 일단 하부 조립하고 다음
네.
네.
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차량을 보겠습니다. 이 차량이 가장 애기예요. 이분은 그 법인차로 이걸 운영을 하시는데,
아, 법인.
네.
네, 탁송을 해주셨어요.
아우, 감사하네요.
네, 용인에서.
아.
어우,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애기로 말하면 이제 벅벅 기어다닐 때입니다. 네.
그죠?
9개월 된 차나 1년 2개월 된 차나 뭐
허브 상태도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왜 9개월밖에 안 됐는데 녹이 이렇게 많지?
더 많은 것 같지?
네, 더 많은 것 같네. <laughs> 더 많은 것 같네.
그러니까.
네, 여기 녹이 많이 보입니다. 안쪽으로 보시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네, drive shaft wheel hub 쪽 코팅 잘 되어 있는 거 동일하고요. 확실히 새 차라서 그런지 백화 현상은 거의 없네요.
아, 알루미늄이요?
아하.
예, 알루미늄 표면에 백화 현상은 거의 없이 반딱반딱해요.
네. 네, 네, 네.
예, 이게 새 차라는 게 보여지네요.
네.
예. 오일 팬에서 약간 뭐가 좀 새네요.
누유가 있나?
예, 엔진 오일 pan 쪽에 앞쪽으로 이렇게, 예, 누유가 좀 있네요.
네, 살짝 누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가스켓 쪽이 약간 좀 문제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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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차인데 뭐 이 정도면은 점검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멤버 쪽이라든지 뭐 이런 쪽 알루미늄 arm 상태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3.0 V6라서 여기 보면 이제 촉매 쪽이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 있어요.
네. 앞에도 하나, 네, 앞에도 하나, 뒤에도 하나 있죠.
예. 왜냐하면 이제 엔진이 크고 좀 아래쪽으로 이렇게 형상이 좀 내려와 있으니까 이 머플러, 그러니까 매니폴드 쪽하고 이 두 개가 이제 촉매가 양쪽으로 물리게 됩니다.
네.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이쪽 촉매 있고 이쪽 촉매 있어서 양쪽으로 빠지는 구조예요. 뭐 여기 크게 이렇게 녹난 데 없네요. 여기는.
네.
이쪽으로 한번 와볼까요?
이쪽.
그 촉매 쪽하고 여기 합쳐지는 배기 라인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깨끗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다가, 네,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서부터가 이제 녹이 살살 발생하게 되는데,
네.
아,
거기는 이제 머플러로 감싸고 있는 그 커버 쪽이라서 아직까지는 뭐 저게 심한 상태는 아니고요.
네.
예, 그 2차 촉매로 오면서 여기에서 이제 녹이 발생하고 있죠?
아, 네.
네.
아, 네.
그리고 요 파이프, 여기서 녹이 나면 안 되는데 9개월 된 차가 여기서 녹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중통에 보니까 중통에 표면이 지금 녹이 쫙 틀어 있습니다.
아, 그럴까요?
얘는 3월식이라서 겨울난차 아니에요.
어,
어,
겨울난차가 아닌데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 보면 녹이 쭉 슬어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파이프로 넘어오면서 여기는 이제 꼽히기 시작하고 이렇게 엔드로 나눠지는 부분은 굉장히 심합니다.
음,
예.
어.
이게 우리가 작년 2월에 2000km 탔던 차에서도 이런 비슷한 현상이 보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랑 비슷해요, 지금.
음.
그러면 아까 그 부산에서 운행하시는, 네, 굉장히 이것도 겨울 안 난 차고 염화칼슘에 노출 안 된 차인데 3월 이후에는 뭐 눈이 왔을 리가 없으니까 전반적으로 또 차고지가 용인이기 때문에 바닷가 근접한 데도 아니고,
3만 킬로 운행했던 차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예. 예.
그러게, 왜 그러지?
네, 이쪽 엔드 쪽에 보면 엔드 쪽은 더 심해요.
어우, 진짜
음,
예, 여기 보면 이거는 서걱서걱해지겠어요.
많네요.
그러니까 한 4, 5년 지나면 진짜 구멍 뚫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이거 왜 이렇게 심하네,
여기도 그렇고요. 네. 이쪽 연결되어 있는 엔드 쪽으로 들어가는 파이프도 그렇고.
음.
네.
음,
그랜저 IG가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량마다 뽑기가 좀 작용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네.
그러게요.
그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의 차는 단순히 그 염화칼슘이 노출이 안 됐다기보다는 그 재질 관리가 잘 된 소재로 장착이 돼서 뽑기를 잘 하신 것 같고,
깨끗했거든요. 그러니까.
어허, 민어, 민어.
하이브리드도 사실은 그 가솔린 쪽의 동력을 아주 적극적으로 쓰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배기온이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거든요. 터보 모델에 비해서.
네.
그런데 그 모델도 상당히 좀 녹이 엿보이는데 이건 더 심해요. 예, 이건 더군다나 겨울도 안 났고 염화칼슘에 노출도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멤버 쪽으로 와서 보시죠. 예, 안쪽에 뭐, 네, 크게 문제는 없네요.
여기는 뭐 괜찮아요.
여기 연식이 있으니까 이거 아직까지 뭐 문제 없고요. 그 외에 뭐 볼트라든지 너트 쪽, 예, 큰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 지금 영업사원용 그 undercoating이 돼 있어서 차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시커멓게 보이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네.
아.
영업사원용 그 코팅이 뭔지 알아요?
아니요, 그게 뭐예요?
네, 아주 싸구려 undercoating.
근데,
<laughs> 네. 영업사원이 차 뽑을 때 해주는. 예. 그러니까 영업사원이 해주는 광택과 영업사원이 해주는 undercoating은 제일 저렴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아,
그건 그냥 돈으로 환산해서 할인 받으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보는데.
아,
예.
아, 이 까만 게 다 언더코팅.
예, 이게 까만 게 다 그런 거예요. 예.
차체.
이렇게
출고할 때 이제 영업사원들이 해주는, 네.
영업사원 언더코팅.
네, 그 일명 영업사원 undercoating.
아, 그러네.
너무 시커멓잖아, 이거. 예. 이거는 해준다고 그냥 기분 좋게 받지 마시고, 예, 이건 그냥 할인을 받으세요.
네.
undercoating을 이렇게 해도 뭐 차대를 보호하는 어떤 의미는 크게 없어요.
음,
요즘은 그 실리카 재질이나 발포 고무 같은 재질, 예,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좀 탄성 있게, 예.
네. 음, 네.
그래서 습기도 막아주고 녹도 방지해주고, 그리고 미관적으로도 볼 때 상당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undercoating제들이 많이 있어요.
음,
아, 9개월 된 차인데 되게 심하네요, 머플러가. 예.
그러게요.
예, 약간 좀 의외인데요. 초반에 하이브리드 차에서 약간 보이다가 부산에서 올라온 3만 킬로 된 차가 녹이 하나도 없어서 충격을 좀 받았다가 다시 또 충격을 받았네요.
네. 네.
<laughs> 새 차인데.
네.
부산에서 온 차가 워낙 깨끗해서 이 염화칼슘의 요인이 그렇게 큰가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것 때문은 아니겠구나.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건 아니에요.
또 그게 일부 요인은 되겠지만 그게 주 요인은 아닌 것 같다.
네. 이게 패턴이 없네, 현대차가.
그러네.
많이 세네요.
많이 샌다, 진짜.
심하네요.
얘가 제일 심한 것 같은데.
심하다, 진짜, 이렇게 보니까.
요거는 많이 심하네요. 요즘 그 현대기아가 볼트너트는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승용차랑 재질적인 차이는 없다.
재질, 네, 재질 가지고 장난친 것 같지는 않다.
네. 네, 오히려 녹이 더 없다.
그러니까 희한하게.
<laughs>